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 제가 지금 네, 용인 죽전에 있는 더사랑 효민 요양원에 왔습니다. 네, <laughs> 오늘 제가 수업을 하는데요. 네, 어르신들 다 앉으셨죠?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강사 백은경입니다. 어르신들 안녕하셨어요? 반갑습니다. 네, 제 얼굴 아시죠? <laughs> 그래요. 어, 제가 수원에서 막 달려왔어요. 어르신들 보고 싶어서. <laughs> 네. 네, 오늘 노래도 하고 율동도 하고 그러면서 한 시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지금 습도가 높아요. 그죠? 어르신들 꿈쩍만 해도 막 땀이 나고 그러는데 그래도 표정만큼은 이렇게 미소 지으면서 네, 같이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첫 곡으로 제가 어, 같이 어르신들하고 부를 수 있는 노래 사랑님 아시죠? 이 노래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자, 입 크게 크게 벌리시고 박수 치고 네, 좋아요. 사랑이 묘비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되어 바람이 맺혀주구나. 한올 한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마음 사랑에 젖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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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띄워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봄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네, 아시는 노래니까 같이 불러주세요. 네, 좋아요. 박수 치고 봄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배며 아라리 맺혀구나. 한올 한올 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맘 사랑에 젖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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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띄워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우리 님은 아시려나. 네, 네, 사랑님 같이 불러보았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찌푸트 할 때는 자꾸 움직여줘야 된다 그랬죠? 앉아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율동을 같이 하겠습니다. 자, 유정천리에 맞춰서 해볼 거예요. 조금 빠른 템포로다가, 네, 이거 어디 갔죠? 네. 자, 신체운동, 일 절은 신체운동, 이 절은 건강박수로 하겠습니다. 유정천리 들어갑니다.
박수 치고 자, 움직이셔야 돼요. 움직이세요. 머리부터 어깨 가슴 네, 옆구리 팔 올라가요. 반대로.
박수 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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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아요. 자, 정면 박수합니다. 주먹 박수.
네, 잘하셨어요. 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하는데 저하고 이제 몇몇 분들하고 땀을 흘리면서 막 이렇게 움직이는데 옆에 앉아서 가만히 앉아 계시면서 저 강사가 뭐 하는 거야 하고 계시면 안 되겠죠? 네, 같이 따라해 주셔야 돼요. 자, <laughs> 이번에는 어, 둥글게 둥글게 어, 동요에 맞춰서 할 건데 이것도 어렵지 않아요. 목 운동도 하고 다 해봐야 되잖아요. 그죠? 관절 운동합니다. 자, 처음에 노래 전주가 나오면 고개를 어떡하냐? 저 잘 보세요. 끄덕 끄덕 한번 해보세요. 위로 아래로. 자, 그 다음에 네, 좋아요. 그리고 고개를 한 바퀴 삥 돌려주세요. 천천히 음악에 맞춰서 한 바퀴 돌리고 반대로 한 바퀴 돌리고, 네, 이렇게 하면 시원해질 거예요. 자, 요즘같이 이렇게 습도가 높은 때는 많이 움직여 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손을 갖다가 살짝 이렇게 뭐 만진 것처럼 이렇게 하고 앞으로 쭉 빼서 하나, 둘, 자, 한번 해보세요. 다시 하나, 둘, 자, 반대로 하나, 둘, 자. 어유, 잘하시네. <laughs> 자, 그리고 돌리고 손뼉 세 번. 하나, 둘, 셋. 네, 그리고 지금 앉아 계시잖아요. 다리 운동도 살짝 살짝 할 수 있어요. 자, 다리를 앉은 자세에서 들었다 놨다 들었다 교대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네. 자, 그리고 이 절에 가서는 어떡하냐? 손을 갖다가 쫙 앞으로 팔을 쭉 뻗어보세요. 손바닥 펴고 펴고 꺾어서 꽉 깍지 껴서 위로 올려서 스트레칭 해주는 거예요. 자, 좌우로 스트레칭.
아셨죠?
네.
자, 그리고 앞으로 손을 쭉 뻗은 다음에 손을, 자, 손목을 내 안으로 돌려주세요. 자, 올려주시고 그대로 어깨로 올라가서 돌려주실 거예요. 양, 양팔을 돌려주시고 어깨가 이렇게 시원하게. 자, 동작은 똑같습니다. 또 다른 거는. 자, 해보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나는 못해 하고 앉아 계시면 누구만 손해죠? 본인만 손해예요. 네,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노래도 잘 나오는 거예요. 아셨죠? 자, 하겠습니다. 고개 끄덕 끄덕. 자, 한 바퀴 돌려요. 반대로. 자, 주먹 쥐고. 하나, 둘, 자, 하나, 둘, 세 번. 자, 다리 올리고. 안 어려워요, 그죠? 자, 손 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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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깍지 끼고. 자, 스트레칭. 쭉쭉. 자, 손 뻗었어. 내 안으로. 그대로 올라가요, 어깨로. 자, 아까 했던 거. 하나, 둘, 하나, 둘, 돌리고. 세 번. 하나, 둘. 아유, 잘하셨습니다. 고개 끄덕 그대로 합니다. 자, 고개 돌려요. 한 바퀴 반대로. 자, 손. 하나, 둘, 하나, 둘, 돌리고. 세 번. 가리, 가리, 가리. 다리 올리고. 자, 팔 뻗어서. 깍지 끼고. 어깨. 뻐근한 거 다 풀리게. 자, 손. 하나, 둘, 하나, 둘, 돌리고. 네, 열심히 하신 분들 박수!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어르신들. 네, 좋아요. 이렇게 해야지 노래도 잘 나온다니까요. 네, 노래하겠습니다. 네, 어르신들 옛날 노래가 좋아요? 지금 노래가 좋아요?
옛날 노래.
옛날 노래 너무 기쁠 때 부를 수 있는 노래. 감격적인 노래, 감격시대. 이 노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우리가 그거 연상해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일제 치하에서 막 이렇게 우리 식민지 생활도 했잖아요. 그래서 해방이 됐을 때 얼마나 좋았어요. 그죠? 그래서 남인수 씨가 이, 이 노래를 불렀습니다. 감격시대라는 노래가 있어요. 어르신들도 익숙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불러야 돼요? 힘차게, 힘차게.
감격시대입니다. 거리는 부른다 환희에 빛나는 숨쉬는 거리다. 네 품은 속삭인다 불타는 눈동자. 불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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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의 사랑아, 휘바람을 불며 가자 내일의 청춘아. 박수 치고 신나게 신나게. 빠빠빠빠 딴따란딴딴. 바다는 부른다 정열에 넘치는 청춘의 바다여. 깃발은 팔랑팔랑 바람에 좋구나. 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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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의 사랑아, 희망도 멀지 않다 행운의 백길로. 네, 감격시대였어요. 어, 예전에 이렇게 어르신들 보면은 저희 때는 그런 걸 모르는데 예전에 어르신들 시집살이 많이 하셨잖아요. 그죠? 어머님들 특히. <laughs> 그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그 풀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는 어, 집에 들어가다가 이렇게 바로 들어가기 전에 그 외양간이 있었어요. 그거 보면은 시멘트로 다 이렇게 만들었는데 거기에 소가 한 마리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안에 들어가서 계단이 있어가지고 그 옥상이 있었어요. 옥상에서 다 저녁 식솔들 다 이렇게 어머, 시어머니 계실 때, 할머니죠, 저희 할머니 계실 때 시집살이가 너무 고되니까 어디다 풀 데가 없으니까 그 여름밤에 그 별이 얼마나 촘촘해요. 거기 이제 옥상에 올라가셔가지고 평상에서 누워가지고 노래 불렀던 노래가 있어요. 그 노래로서 이렇게 풀으셨던 것 같아요. 제가 어린 마음에도 그거 보면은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어떠한 노래를 불렀나 보니까 어머니가 자주 불렀던 게 이 노래예요. 어르신들도 많이 아실 거예요. 찔레꽃.
예, 찔레꽃 이렇게 백난아 씨 노래죠? 이 노래를 이렇게 부르시면서 이렇게 하루를 이렇게 고단함을 풀어내셨던 것 같아요. 네, 시집살이 하는데 막 대들 수는 없잖아요. 그죠? 쫓겨나요. 잘못하면. 그죠? 지금은 시집살이 하는 게 아니라 며느리, 며느리들한테 눈치를 보고 사시잖아요. <laughs> 자, 들어갑니다. 자, 이 노래 모르시는 분 안 계실 거예요. 노래는 이렇게 마음을 풀어주기도 해요. 그죠? 하나 둘 하나 둘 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조가사가 그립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자주 고름 입에 물고 눈물 흘리며 이별가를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아. 하나 둘 하나 둘 달 뜨는 저녁이면 노래하던 동창생 하나 둘 하나 둘 천리객장 북두성이 서럽습니다. 작년 봄에 모여 앉아 찍은 사진을 하염없이 바라보니 즐거운 시절아. 네. 네, 이렇게 노래로서 이렇게 풀어내기도 하죠. 우리 사람들은 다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러더라고요. 전문가분이 얘기하신 거예요. 치매 예방을 위해서는 그 노래, 노래하고 또 춤, 요걸 빼놓을 수가 없대요. 그래서 춤도 이렇게 즐거우면 막 추셔야 되고 <laughs> 노래도 하시고 그러면서 즐겁게 사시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그죠? 어르신들 안 그런가요? <laughs> 제가 아직도 이, 저기 낯설으신가? <laughs> 네, 자 보겠습니다. 어, 그, 요 노래 황정자 씨 노래인데, 네, 노랫가락 차차차라고 있죠? 이 노래를 많이들 옛날에는 많이 부르셨는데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자, 노랫가락 차차차. 네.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네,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 둘. 노세 노세 젊어서 놀아 늙어지면 못 노나니 마음은 십일홍이요 달도 차면 기운하니라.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화자 좋구나 차차차. 파란 춘성 만화방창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네, 좋아요. 자, 입꼬리가 귀에 걸려야 돼, 귀에. 그래야 복이 들어와요. <laughs> 네, 웃으세요, 웃으세요. 따라라라라. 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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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천경계로 늙기나 전에 구경 가세. 인생은 일장의 주몽 둥글둥글 살아나가자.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화자 좋구나 차차차. 춘풍아류 봄시절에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네. 네. 예전에 보면은 그 어르신들 아마 그전에는 거의 농경사회이다 보니까 일 차 산업이었죠. 그때는 이제 봄, 여름, 가을까지는 신나게 놀, 아, 신나게가 아니지. 열심히 일하시고 겨울에는 좀 쉬셨잖아요. 그죠? 쉬실 때 뭐 하셨어요, 어르신들? 화투 치고 그러고 노셨어요? 윷놀이도 하시고? <laughs> 네. <laughs> 자, 그때 많이들 노래하셨던 노래가 있을 거예요. 자, 이 노래 같이 불러보고, 그리고 이제 어르신들 노래하실 분들도 어, 노래자랑 코너로 들어가겠습니다. 젓가락 장단에 많이 했던 노래예요. 이게 번지 없는 주막, 그죠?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겨울에는 이러고들 많이 노셨잖아요. 하겠습니다. 박수 치고. 자, 옛날로 돌아가서 젓가락으로 치던 시절. 으쌰, 으쌰. 운태도 번지수도 없는 주막에 굳은 나리는 이 밤도 애절구려 눈속을 해질하는 창살에 기대며 어느 날짜 오시겠소 울던 사람아. 네, 좋아요. 옛날 생각해보세요. 젓가락 장단 막 치면서 놀아셨잖아요. 아주가리 초록 밑에 마주 앉아서 따르는 이별 중에 밤비도 애절구려 기민이 쓰다듬어 맹세는 길어도 못 믿겠어 못 믿겠어 울던 사람아. 네, 여기까지 이제 저의 합창을 같이 해봤습니다.
이 노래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로.
어르신들 박수!
자, 전부 다 같이 합니다.
하나, 둘, 모슬비가 소리도 없이 이별 슬픈 부산 정거장 잘 가세요 잘 있어요 노래 기적이 한밤 비난살이 서로 하나 그래도 잊지 못할 판잣집이야 경상도 사투리에 다시 가슴을 비우네 이별의 부산 정거장. 네, 좋아요. 서울 가는 십이열차에 기대 앉은 젊은 나그네 시름 없이 대답하고 창밖에 중거리 쓸쓸한 비난살이 지나고 보니 그래도 웃지 못할 선정 때문에 기적도 이래요 소리 높이 우는구나 이별의 부산 정거장. 네, 좋아요. 자, 이 노래 삼 절까지 했습니다. 자, 마지막 마무리곡. 하나, 가기 전에 떠나기 전에 하고 싶은 말 한마디를 유리창에 적어놓고 그 마음 안타까워
유튜브에 올라와서 검색, 검색해보지 마요.
고향 가시거든 잊지 마요. 한두 자 봄 소식을 전해주소서. 몸부림치는 님을 뿌리치고 떠나가는 이별 부산정거장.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